이게 뭘까요?
나 라이브 하는 거야?
아니, 영상.
쉬?
쉬고 해, 뒤에가.
여기 뒤에서 하는 일로 와.
애터미 구워먹는 치즈.
일로 와.
구워서.
아우, 뜨거워.
또 따라 쉬었는데. <laughs>
이 치즈는 이렇게 쭉 늘어나는 치즈가 아니고,
이게 화면이 안 잡히네.
했잖아.
진짜 고소해요.
아, 이거 진짜 그냥 치즈는 구워서 이렇게 안 될 거야.
마시멜로.
쭉쭉 흘러내리지.
어. 예담아, 이거 먹어봐봐.
예담이 자.
마시멜로.
먹어봐. 마시멜로 구워줄까?
고기 같다, 고기.
요거야?
진짜 고기 같아, 고기. 일단 맛있지, 이거. 구워 먹으니까.
자, 예담이 자.
꼭 한번 드셔보세요. 진짜 맛있어요.
아니, 마시멜로 아니.
치즈는 별로야? 뜨거워?
진짜 고기 같아.
자.
치즈가?
아니, 그 홈페이지에 딱히 먹는 방법이 안 적혀 있더라고.
그래.
그냥 그래서 그냥 <laughs> 해봤는데 그냥 먹으면 되는 거네.
그냥 구워 먹는 거야.
<laughs> 별다른 방법이 없네. 그냥 먹어도 맛있는 거구나.
진짜 맛있다. 진짜 맛있어요. 꼭 드셔보세요.
아, 이거 트렌드에도 맞다.
진짜 맛있어요.
글램핑 그런 거니까 또. 엄마도 먹어.
진짜 농담
나무 두 개, 두 개나
예담아.
아니고 진짜 맛있어.
먹고 있다.
진짜 고소고소고소.
응.
씹는 쫀득쫀득한 맛도 느껴지고
어디 갈 거야?
막 투머치하지도 않고
치즈 아까 덜 구운 거 다 어디 갔지?
코에서 고소한 그런 향들이 막 나고
저쪽에 있네.
어디 갈 거야?
아, 다 있어?
응.
아.
고기 씹는 맛, 진짜
담백하다, 그지?
응.
담백하고 너무 맛있어요. 구워 먹는 치즈 최고.
<laughs>